지금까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던 이 죄에 대한 문제는 회개를 통해서만 해결되어질 수 있다. 그때부터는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들을 경험하고 그때부터 천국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자, 오늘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요, 도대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회개 도대체 뭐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가 인정하는 겁니다. 자, 뭘 인정하는 거예요? 내가 죄인이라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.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사람, 겸손하게 스스로 죄인임을 인정하고 고백할 줄 아는 사람, 바로 그런 사람은 복이 있대요. 뭐가 복이 있느냐, 뭐가 복된 사람이냐라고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, 내가 겸손하게 죄인이다라고 하는 걸 인정할 수 있는 바로 그게 복이다라는 거예요. 다시 말하면 모든 믿음의 역사와 신앙의 역사는 어디에서 시작된다? 회개에서 시작된다. 내가 죄인이다라고 하는 걸 고백하며 나아갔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부터 뭐 해야 되느냐? 내가 어디가 아픈지, 어디가 망가졌는지, 어디가 병들었는지를 뭐 해야 된다? 얘기해야 돼요. 내가 죄인임을 인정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까이 나아갔다는 거예요. 다시 말하면 빛 가운데 가까이 나아갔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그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질 수 있느냐? 그 전까지만 해도 보이지 않던 죄악과 더러운 것과 망가진 것들이 그 빛 가운데 뭐 하기 시작해요? 여러분, 보이기 시작합니다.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죄 지은 게 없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직 빛을 만난 거예요, 안 만난 거예요? 여러분, 못 만난 거예요. 내가 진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얼마나 더러운 사람이고 얼마나 먼지 묻은 사람이고 망가져 있는 사람인지를 그, 그때는 깨닫게 되는 거예요. 자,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. 돌이켜야 합니다. 자, 이게 회개의 완성이에요. 지금까지 걸어왔던 삶에 대한 잘못된 것을 인정하고 알았다, 깨달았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다른 길을 가야 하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. 자, 오늘 말씀, 천국이 어디까지 왔다고요? 손 가까이까지 왔대요. At hand. 복받지 못하고 천국을 누리지 못하도록 하는 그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라. 그것만 해결하면 그 천국을 at hand에서 어디로 가지고 올 수 있다? In hand로 가지고 올 수 있다. 손 안에 쥐십시오. 손 안에서 누리십시오. 마음껏 누리고 그 천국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